사과 다 볼까? 큰 걸로?
아니요, 괜찮아, 괜찮아. 예.
괜찮아요, 어르신. 네.
수건 어쨌어요? 제가 닦아서 골라드려 볼게.
여기 있어요. 네.
이거 13가보다 더 나간다. 이거 12가짜리다.
우와, 진짜 크다, 이거 봐.
그런 거 한 박스가 지금 저기요 65,000원이요.
야. 네?
65,000원. 요거 한 박스가. 저 써있잖아요, 저.
진짜요?
요건 좀 빨리 잡시다.
이게 올해 거의 기준되는 시세인가 봐요.
요게 또 요게 병인데.
크다, 진짜.
자, 어머니신데, 뭐냐, 뭐.
네. 이거 꽃장씨가.
꽃 없어요? 아유,
사과 선물 세트 만드는 날.
맞아, 맞아.
<laughs> 야,
이 65,000원을 파는 거예요, 저희가. 이 정도 크기면.
마법으로 변신하고 있습니다. 야, 너무 이쁘다.
그니까.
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?
내가 키운 것 같아. 다 키워서 내가 출하하는 것 같아.
그러니까.
<laughs> 저하고 베리.